매경닷컴 엠케이스포츠 노기환 기자. 이강인이 라리가 첫 선발과 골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 찬사가 쏟아진다. 내친 김에 빌바오를 상대로 두 경기 연속골을 터뜨릴 수 있을까? 이공일구에 이십 스페인 라리가 팔 라운드 빌바오 발렌시아 경기는 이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스포티비, 스포티비 오니, 스포티비 나우로 중계된다. 발렌시아는 헤타페와 비기며 세 경기 무패 기록을 이어갔다. 중심에는 이강인이 있었다. 이강인은 리그 데뷔골을 넣으며 현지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소파스코어는 이강인에게 팀에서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을 매겼고 스페인 매체들도 칭찬 퍼레이드에 나섰다. 발렌시아 공식 홈페이지도 이강인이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줬다며 감탄했다. 경기 후 이강인은 첫 골을 넣은 소감에 대해 득점해서 기분이 좋지만 승점 삼 점을 얻지 못해 아쉬운 점도 있다라고 팀을 먼저 생각한 모범 답안을 내놨다. 이강인은 셀라데스 감독에게 신임을 받고 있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된다. 발렌시아에 새롭게 부임한 셀라데스 감독은 이강인을 리그 네 경기에 연속 투입하면서 점차 그의 출장 시간을 늘렸다. 몇몇 언론은 셀라데스 감독이 위험을 감수하고 있다고 부정적인 의견을 내기도 했다. 하지만 이강인은 리그 첫 선발 출전 무대에서 득점했고 나머지 두 골에도 직접 관여하며 본인의 실력을 증명했다. 이강인, 구보, 라리가 세대 교체 기수 선정. 매경닷컴 MK스포츠 강동형 기자. 이강인과 구보 다케후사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이천일 년생 축구 선수다. 둘은 스페인 유력 언론이 선정한 라리가 세대 교체를 주도하는 이십 세 이하 스타에도 나란히 선정했다. 마르카는 이십칠 일 라리가 유이십 혁명이라는 주제로 열한 명을 뽑았다.
구보는 세계적인 스타로 거듭나고 있다라는 언급과 함께 세 번째, 이강인은 일곱 번째로 이름을 올렸다. 이강인은 또 한 명의 이천일 년생 축구 스타 호드리고 고에스와 비교됐다. 마르카는 이강인은 호드리구처럼 라리가 육 라운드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라고 주목했다. 지난 이십육 일 이강인은 이천십구에서 이십 시즌 홈경기 헤타페전을 통해 라리가 선발 데뷔전을 치렀다. 전반 삼십구 분에는 골까지 넣었다. 같은 날 호드리구는 오사수나와의 홈경기 후반 이십육 분 교체 투입 구십이 초 만에 골을 넣었다. 레알 마드리드 공식전 첫 이십일 세기 출생자 득점이다. 마르카는 이강인은 마르셀리노 가르시아 토랄 발렌시아 감독이 해고되면서 국제축구연맹 유이십 엠브이피 경력자다운 재능을 빛낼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됐다라고 분석했다. 마르셀리노 감독은 발렌시아를 스페인 국왕컵 우승 및 두 시즌 연속 라리가 사 위로 이끌었다. 이런 이딴 호성적 때문에 이강인은 상대적으로 중용될 기회가 적었다. 이강인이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첫 선발 출전 경기에서 이십 세 이하 피파 월드컵 골든볼 자격을 증명했다. 리그 데뷔골을 포함해 팀의 세 골에 모두 기여하면서 팀 동료들과 수많은 축구팬을 흥분시켰다. 이강인은 이십육 일 스페인 발렌시아의 메스타야 스타디움에서 열린 헤타페와의 이공일구에 이공이공 라리가 육 라운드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앞선 전반 삼십구 분 골을 터뜨렸다. 발렌시아 일 군 승격 이후 맞이한 선발 첫 경기 만에 성공시킨 데뷔골로 구단 최연소 외국인 득점을 십팔 세 삼백이십육 일에서 십팔 세 이백십구 일로 단축시키기도 했다. 발렌시아는 후반전에만 두 골을 내주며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다. 이날 이강인은 지난 피파 월드컵에서 보여줬던 플레이메이킹 능력을 다시 보여주었다. 팀이 영 대 일로 뒤진 전반 삼십 분 문전 크로스를 올렸고 수비수가 헤딩으로 걷어낸 볼을 팀 동료가 성공시켰다. 다니엘 파레호의 크로스와 막시 고메스의 헤딩으로 이어진 두 번째 골 역시 이강인의 패스에서 시작됐다.
전반 삼십구 분 호드리고 모레노의 낮은 크로스를 직접 공방향만 바꿔 득점하면서 팀이 기록한 세 골 모두에 기여하는 맹활약을 펼쳤다. 이강인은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하면서 팀이 이겨서 승점 삼 점을 얻는 데 도움을 주고자 노력했다며 득점으로 팀에 도움이 돼 기쁘다. 하지만 우리가 목표로 했던 승점 삼 점을 가져오지 못해 아쉽다고 무승부에 대한 소감을 전했다. 이날 득점으로 이강인은 발렌시아 소속으로 골을 넣은 최초 아시아 선수가 됐다. 외국인 여부를 떠나 발렌시아 구단 역사 전체에서 세 번째로 어린 나이의 득점이다. 발렌시아 구단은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보다 먼저 골을 넣은 선수는 후안 메나, 페르난도 고메스뿐이라고 전했다. 메나와 고메스는 모두 스페인 출신이다. 현지 축구 전문 매체는 칠십삼 분을 소화한 이강인의 평점을 두 골을 터뜨린 동료 고메스 다음으로 높게 부여했다. 이십 세 이하 월드컵을 기점으로 이강인의 앞날은 점점 밝아지고 있다. 지난해 일월 어린 나이에도 잠재력을 인정받으며 발렌시아 일 군에 승격됐지만 당시 마르셀리노 가르시아 토랄 감독은 어린 나이에서 오는 부족한 경험을 이유로 기회를 주지 않았다. 지난 이월에는 다섯 경기 연속 단 일 분도 출전 기회를 받지 못하면서 임대설이 돌기도 했다. 이후 이강인은 월드컵 엠브이피에 해당하는 골든볼을 수상한 뒤 팀을 떠나고 싶다는 폭탄 발언을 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강인의 잠재력을 믿고 팔천만 유로의 바이아웃 조항까지 건 발렌시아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대신 유망주보다 베테랑을 중시한 기존 감독을 교체했다. 새로 부임한 알베르트 셀라데스 감독은 나이와 관계없이 전술적으로 필요한 선수를 중시하면서 이강인의 출전 시간은 점점 늘어나고 있었다. 이날 보여준 이강인의 활약은 더 많은 기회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실제로 셀라데스 감독은 이날 경기 전 이강인 선발 기용에 대한 질문에 올 시즌 모든 경기에 출전해 잘해줬다.
나이와 관계없이 기량만 보고 있으며 이강인은 스쿼드에 포함될 만한 선수라고 말했다. 감독이 자신의 선수 보는 눈을 증명시켜준 이강인을 마다할 수 없는 이유다. 피터림 발렌시아 구단주는 지난 십일일 마르셀리노 감독을 도중 경질하고 알베르토 셀라데스를 신임 사령탑으로 선임했다. 셀라데스 감독은 이천십삼에서 이천십팔 년 스페인 십육에서 이십일 세 이하 대표팀을 지휘한 청소년 전문 지도자답게 부임 후 이강인을 매경기 출전시키고 있다. 고삐 풀린 십팔 세 이강인 필드 휘저었다.